안녕하세요. 비제이 참치입니다. 오늘은 조용한 날에 했거든요. 자, 이제 녹화를 시작하죠. 자, 오늘은 고트 시뮬레이터를 할 건데 일단 제가 사과를 좀 할게요. 제가 벌써 두 번이나 약속을 못 지켰네요. 죄송해요. 제 마음은 벌써 손들고 벌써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방송을 못했으니까 찍긴 찍어야죠. 찍고 보리서야겠습니다. 흑흑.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거짓말해서. 앞으로도 더 재밌게 만들어주고 방송도 많이 찍어드릴게요. 진짜 약속합니까? 진짜 약속함, 네, 약속할게요. 이제 하도록 하죠. 비리리리리리리. 어? 여긴 어디지? 난 여기로 가라. 응. 아니, 이 사람은, 음, 음, 내가 못 보던 사람인 것 같은데 얼굴이 귀엽네. 한번 쳐봐야지. 빠쇼! 어, 다 날아가고. 빠하! 어! 좀 더 실수로 버렸어. 어, 저기요, 저기요. 자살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나이 많으신데. 제가 구해드릴게요. 아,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난 일단 파티하는 곳에나 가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나하고 같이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겠는구나. 머리 꺼져버려. 아, 몸이 끼었어. 이놈, 아, 여기서 버렸네. 죄송해요. 파티, 어, 방송을 너무 오래, 오랜만에 해가지고. 헤헤. 다 밀어내버릴 거야. 네. 네. 이젠 내 차지다. 오구. 예. 예, 이제 안전한 착지. 어! 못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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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그, 끝. 아하. 제트기 속도.
이야. 한번 오랜만에 팔자 귀신 만나러 가볼까? 팔자 귀신. 팔자 귀신 안녕. 안녕 팔자 귀신. 와, 목이 정말 길구나. 난 하나도 안 무서운디. 이리 와봐, 와봐. 나하고 같이 놀자. 어디 갔지? 죽었나? 에이. 야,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용스킬. 어. 스파이더맨. 와. 스파이더맨. 어. 너 스파이더맨 폭 박아가지고 자살한 거야? 제타기. 오. 그리고 음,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지? 그래. 그리고 반죽 서로 자, 이제 점프해가지고 제트기 속도! 왜 흘렁해줘야지. 됐다. 아, 여기선 갈 수 있을 것 같다. 다시. 자, 이제 이걸 누른 다음에 그리고 통과. 아니, 저 세상은 뭐지? 아니, 안돼, 안돼, 어디 가는 거야? 아! 살려주세요. 갇혔어요. 리스폰? 아, 그럴 거야. 우주를 한번 날아가. 아, 알겠어요. 왜 텀블링 몇 바퀴나 하는 거야? 와, 신난다. 와, 신난다. 무중력에서 텀블링 여덟 바퀴나 넘어서 해도 된다. 와. 뭐야, 무중력 꺼진 거야? 살려줘! 아니야, 나 혼자 살아봐야겠어. 아, 지금 헐렁한 상태에서 어떻게 바로 탈출을 해? 오리 생길 수도 있다고. 진짜네. 아, 진짜 나 오리 생겼네. 아, 아, 어, 살려주세요. 어, 어, 올랐다. 다행이다.
여기 방방 뛸 수 있나? 얍. 어, 다시 다시 다시. 얍. 어. 뭐 뛰네. 탁. 무슨 회색 땅이 뭘까? 이게 뭐지? 응? 뭔 구멍이지 이거? 이게 뭔 구멍이지? 와! 고래였구나. 죄송합니다, 고래 아저씨. 으이씨. 아니, 어디서 덤비니? 어디서 덤비냐고 시부러무슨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말! 이놈들 어디서 덤벼가지고 나도 공격할 거야. 아디오! 일로 와봐! 하늘을 날자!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와, 물파티다. 물파티다. 널 씻겨줘야겠어. 아, 더러운 물러. 복수다. 아, 뭐지, 장구. 아, 상, 살려줘. 물, 물 목숨이 안 통해. 어. 어. 꿀꺽꿀꺽 마시면서 물을 내뿜는다. 야, 물에 물이, 머리 박으면 어떡해. 소용돌이 파워! 소용돌이 파워! 소용돌이를 만들고 있다, 난 지금. 응, 개뿔. 아, 인스턴트? 야하하. 야하. 아, 여러분들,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물, 거의. 자, 그래서, 좀 좀 숨어. 그래서, 이렇게 헐렁해지고 난 다음에, 이거 안 좋다. 엉덩이를 굽고, 엉덩이로 계속 굽고, 아, 엉덩이 또 뜨거워지지 않다. 여기 이렇게 헐렁해져요. 그리고 고래, 고래 염소를 보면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어요. 꼬리로. 신기하죠? 이게 버그라는 거예요, 이게. 예헤, 이거 헐렁헐렁해지지 않아요. 파워스도 아무 이상 없어요. 나는 파워가 물이 당신입니다. 아하. 응? 아저씨, 저랑 같이 가요. 누가 빠른지 달리기 시작. 누가 빠른지 누가 빠른지. 아, 빠르다. 먼저 갈 거야. 어. 대굴대굴 우당탕. 이야, 퍽, 우당탕. 난 날 수 있다. 어. 난 날 수 있다. 어, 퍽. 사람들이 보고, 뭐, 와이컴. 난 먼저 튀어야지. 생. 아, 맞아, 살려줘. 어, 나 롤러코스터 타러 가야지. 롤러코스터. 펭귄은 수영 잘하는 게 수영을 잘하리. 너 육지를 착륙 잘하잖아. 너의 실력을 보여줘. 어, 실력 보여줬어. 끝. 여기도 육지잖아. 헤헤. 음. 어. 어, 잠깐만, 롤러코스터. 어, 롤러코스터 타는 데가 어디지? 아, 저기다! 이, 이야. 어, 어, 펭귄이 벽을 타요. 벽이란다, 벽을. 내려와, 빨리. 빨리 내려와. 펭귄이 얼마나 딱딱한지 보여줄게. 자, 이렇게 서가지고. 펭귄이 얼마나 딱딱한지. 내려와. 아, 그냥 엘리베이터 타는 게 더 낫겠다. 자, 이렇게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는 중. 제 쪽으로 이렇게 기대해주면 돼. 두근두근. 그다음에 띵동. 도로록. 어, 아, 네, 네, 일어나지 마. 어, 저기 트로피가 있다. 이야. 냠냠. 맛있다. 맛있다. 여기요. 세워주세요, 여기. 여기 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혓바닥을 하고 굴렁, 아, 점프하지 마. 그래, 이렇게 누워있으면 편하지. 이야, 가자, 롤러코스터야. 이, 이하. 아, 안 돼. 저 지금 롤러코스터에게 나갔어요. 자, 이상 비제이 참치였습니다. 자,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더 재밌게 올려드릴게요. 이상.